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랑 폰소와 함께 민장대 낚시 가볼 건데요. 날씨도 조금씩 풀리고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이들 놀러 다니시는 것 같아서 저렴한 가격으로 낚시할 수 있는 방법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가 뭐냐? 다이소 낚싯대를 구매해서 낚시해보자입니다. 일단 함께 가시죠. 고고!
어우, 날씨 너무 덥다. 근데 다이소는 왜 왔어?
우리 오늘 민장대 낚시할 거거든.
민장대 낚시?
다이소에서 만원으로 낚시를 준비하는 거야.
이걸로 낚시를 준비할 수가 있어?
아이, 그럼.
만 원으로 무슨 낚시를 해.
충분히 가능하지.
그럼 이거 남으면 내 돈.
아, 오케이, 콜.
콜, 가보자.
Go go!
근데 낚싯대를 팔아?
저번에 반찬통 사러 왔다가 보니까 팔더라?
진짜?
있던데? 예기치도 못하게 아침 운동을 하고 있네. 자, 여기.
헐, 진짜 있네?
여기 다 있어.
대박이다.
내가 뭐랬어? 한다고 했지?
진짜 있네?
봐봐, 여기 바늘도 다 들었어.
와, 미쳤다.
근데 이거 민물 낚시용인데, 이거는?
아니, 민물이든 바다든 먹히면 먹히겠지 뭐.
이런 것도 있네, 구슬이랑.
와, 대박이다.
채비 이걸로 살 거야?
채비 이거면 끝나잖아. 그러면 사천 원 남네?
여기에 이제 원줄, 원줄 사야지.
원줄 또 사야 돼?
원줄은 사야지.
금액 딱 맞는다.
딱 만 원이야?
어.
나이스하다. 딱이네. 내가 된다 했지?
될줄 몰랐지. 여름 휴가철이라서 재미 보기 좋겠다.
만 원의 행복이지.
그럼 이걸로 일단 가보자.
Go go!
고고.
Go!
도착.
도착 후! 와, 햇빛 쨍쨍한 거 봐.
대박이야.
덥다 더워.
여전히 속초는 날씨가 좋구만.
그래도 비 오는 거보단 낫잖아, 그지?
그치 그치. 우와, 학꽁치 떼 있어.
밑에 고기 많네.
빨리 잡아보자 얼른.
그 전에 여기 어딘지 설명해줘야지.
여기가 어디냐면
외옹치항! 우리가 자주 오는 곳 중에 한 곳이긴 한데 내가 왜 여기를 오자 그랬냐면
발판 편한 주차하고 바로 낚시가 가능한 곳.
화장실도 있고 회센터도 있고 다 있어!
낚시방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좋은데?
그래서 오늘 여기서 낚시할 거야.
여기 어떤 어종들이 나오는데?
여기는 시즌별로 벵에돔도 나오고 감성돔도 나오고 쥐치도 나오고.
벵에돔도 나와? 뭐지?
쥐치!
그거 아니야? 권투? 칙칙 마마 칙칙.
어이씨. <laughs> 전갱이, 고등어 안 나오는 게 없어. 안 나오는 게.
황어는?
나오지 당연히.
나 오늘 대상어 황어.
아, 그게 제일 쉬워?
제일 쉬워.
근데 의외로 안 잡힐 수도 있어.
아, 그런기요?
그럼.
그럼 일단 빨리 준비해보자.
Go go!
고고! 와, 더워서 안 되겠다. 햇빛 가리개 써야 될 것 같아. 이거 쓰고 하자.
아, 맞네. 우리 이거 모자 있었네. 나 이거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대박이지?
이거 근데 막상 쓰려니까 좀 현타 오는데?
어때 어때?
오, 어깨가 좀 덜 뜨거워.
난 창피해서 못할 것 같아.
아, 왜 나만 시켜?
막상 나와서 쓴 거 보니까 못하겠어.
그래도 얼굴은 좀 덜 타겠다.
저것도 있네?
뭐?
이거 밑밥.
밑밥은 나 원래 가지고 있던 거.
갖고 있던 게 있었어?
그럼. 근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밑밥은 어떻게 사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그치 그치.
밑밥은 낚시방 가서 말아달라고 하면 말아줘.
그러면 가가지고
사장님, 밑밥 제일 싼 걸로 말아주세요. 알았어, 기다려봐. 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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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까. <laughs> 어떻게 질게 말아드려?
푸석푸석하게 말아주세요.
오케이! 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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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까. <laughs> 이제 나랑 똑같이 가서 말하면 돼.
근데 이거 우산 뭔가 병맛인데 되게 좋아 보인다.
나름 기능성이라고.
나 이거 민장대 한번 펴보고 싶다. 오천 원짜리 성능 테스트를 해보자고.
오천 원짜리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우와, 겁나 좋아.
가벼워?
대박인데 이거?
나도 한 번만 들어보자. 근데 이거 되게 가볍다. 우와, 이거 뭐야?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오천 원 치고 대박이야.
쫀쫀해.
빨리 잡아보고 싶다.
빨리 세팅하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십자 매듭 하듯이 한 번, 두 번, 다섯 번 정도까지 묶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 끝에를 살짝 잘라주는 거야. 그 다음에 펴.
낚싯대를 또로록
이렇게 한 다음에 일자로 딱 폈을 때 낚싯대 길이만큼, 나 같은 경우는 중간 정도까지 잘라줄 거야.
커트.
해준 다음에 여기가 주차하고 바로 되는 게 좋은 게 이렇게 딱 거치해놓고.
오, 좋다. 와, 진짜 우산 이거 개꼴 보기 싫다. <laughs>
나도 근데 이거를 처음 사서 써봐. 근데 이게 완성 채비가 다 된다고 하니까.
안에 채비가 다 돼 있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채비가 어디 달려있는 거야?
아, 이게 원줄까지 포함인가 보네.
아, 원줄까지 다 들어있었나 보네.
뭐야, 그러면 저거 괜히 샀잖아. 이렇게 돈 낭비를 했다고 한다.
천 내가 줄게.
진짜?
아, 왜 지금 달래?
빨리 줘. 있을 때 받아야지.
아, 차 여기.
고마워.
아, 진짜 생돈 날린 것 같은데.
그거 알아? 이거 이제 줄 잘라내야 되잖아. 이거 이천 원이야.
아, 그러니까. 아씨, 이거 다시 감아놓을까?
아깝지?
이거 길이대로 아예 세트로 나오는 건가 봐.
이천 원 잘 챙겨. 근데 되게 간편하게 돼 있다.
심플해.
엄청 심플해.
근데 얘가 이렇게 놨을 때 이걸로 지금 수심 조절하는 거야.
여기 이거 그거네.
찌 들어가는 거.
찌 한번 껴줘. 여기다가
아, 이거 들어는 가는겨? 아, 뭐 안 들어가는겨?
돌리면서.
이대로 끼는 건가?
너 할 줄 아는 거 맞지?
끼는 게 좀 쉽진 않다. 근데 빠지는 것도 쉽지 않거든? 그냥 이대로 달까 봐.
그럼 이제 채비 끝난 거야?
채비 끝!
빨리 미끼 달아서 던져보자.
이게 지금 민물용 찌란 말이야. 스나 볼까?
해보자.
하나, 둘, 셋.
꼬로롱? 뭐요?
뭐야? <laughs> 이거 된다며!
이렇게 채비값도 날린겨?
이거 어떡하지? 아, 이게 뭐야!
찌가 안 쓰잖아.
이거 찌 불량 아니야? 다이소 콘텐츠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여기다가 미끼를 달면 쓰지 않을까?
해볼까?
미끼의 무게도 있으니까. 새우 달아서 던져봐.
뭐요, 이거?
살짝 그거 같아. 조류에 떠밀려온 나뭇가지.
근데 고기들이 주변에 와.
오!
오! 오!
섰다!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오!
어, 야! 뭐야?
물면서. 아, 이게 맞는 건가?
민물찌는 그런가 원래?
이대로 해볼까? <laughs>
물면 장댕이요.
그래, 일단 이걸로 해보기로 했으니까 확인을 해보자.
물긴 무네.
나 민물찌 한 번도 안 써봤단 말이야.
뭔가 느낌이 다른 건가 보네.
하나, 둘, 셋.
꼬르렁! 오케이.
이게 물면 찌가 아까 쓰더라고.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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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우와, 이거 신기하다. 가지고 가라. 가지고 가라.
뭔가 느낌이 이상해. 히트!
잡았어, 잡았어. 대박.
뭐야 이거?
우와, 황어, 황어, 황어. <laughs> 나는 이거 찌 망가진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맞나 봐.
그니까 원래 누워있는 건가 봐.
그러니까 얘 빨리 보내주자.
오케이.
방생!
잘 가라.
성공했다.
생각보다 쉬운 듯 재밌다.
자기 해볼래?
나 한 번만 해볼게.
내가 그럼 미끼는 껴줄게.
오케이. 딱 잡고 있다가 밑밥 날아라.
투척! 꺼로롱!
나 이거 처음에 고장난 줄 알았어.
나도 이거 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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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와가지고.
온다 온다.
와? 오, 찜질!
히트!
오!
우와, 미쳤다. 야, 손맛 봐.
어때?
대박이야.
오, 헐, 볼락! 대왕 볼락을 잡았어!
봤어, 내 어복?
자기 멋있어, 멋있어!
청볼락이야, 청볼락.
어, 이거 재밌다, 근데.
너무 재밌는데?
이거 빨리 빼서 방생해주자.
오케이, 가족들이랑 이렇게 해서 놀아도 재밌겠다. 뭔가 초보자들이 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번에 식구들 놀러 오면은 이거 가지고 놀까?
좋은데?
오케이, 콜!
방생!
방생! 잘 가라!
안녕!
마음에 들어?
나 한 번만 더 해볼게.
그래, 내가 미끼 껴줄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손맛 최고구만. 자, 밑밥 쳐주고 투척!
밑밥!
날아라!
뽕따이!
구멍치기보다 재밌는데? 섰다, 섰다, 섰다.
입질! 우와, 히트!
우와, 야, 미쳤다.
뭐 잡았어, 뭐 잡았어?
이번에도 청볼락이지.
<laughs> 아니, 웃음꽃이 폈어, 얼굴에.
손맛 미쳤다, 진짜.
와, 얘 통통한 거 봐.
방생!
잘 가라!
안녕! 다시, 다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오늘 어쩐 일로 먼저 이렇게 낚시를 한다 그래?
뭔가 재밌는데?
평소에는 낚시 하자 그래도 싫어하더니.
손맛 보기 최고야.
아, 이제 같이 나올 때 민장대 한다고 꼬셔야겠다. 자기 것도 이제 낚싯대 생겼잖아.
좋지, 좋지.
이번에도 만약에 볼락 나오면 실력 인정.
오케이, 콜. 들어와, 들어와.
하나, 둘, 셋.
히트!
깨!
오케이!
우와!
우와!
뭐야? 대박. 볼락을 또 잡았다고?
볼락 사이즈 좋은데?
아니, 이 사이즈들 다 킵이 되는 사이즈거든.
이거 십오 센티미터 넘어.
오, 잘하는데.
무슨 고기가 넣으면 나와.
그냥 느나 느나요.
한번 해볼래?
그래, 나도 해볼래. 요즘에 고기 잡기 진짜 힘든데.
자, 세 번째 볼락.
방생! 하나, 둘, 셋.
꼬르롱! 근데 확실히 진짜 나뭇가지 같은데 시인성 너무 좋다.
근데 우리가 저거 잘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원래가 쓰는 게 맞는 걸 수도 있어. 나도 몰라.
잡으면 장땡이랬어.
그럼 방법이 뭐가 중요해?
잡으면 끝이지 뭐.
물어라, 물어라. 찌가 이렇게 죽어 있는 것 같지? 먹으라고!
왜 못 잡아? 나는 세 마리나 잡았는데?
아니, 내가 세팅 다 해준 거 담그기만 했잖아.
미끼가 그대로 나오는데?
기다려봐.
이것도 사람 거르네.
내가 못 잡는 게 아니고 얘네가 이미 많이 먹은 걸 수도 있어.
뭘 많이 먹어, 많이 먹기는 사람 거르는 거라니까?
자기가 해봐, 그럼. 못 잡기만 해봐라.
잘 봐. 어이? 꼬르롱! 입질 바로 온다.
봐봐. 안, 오, 아, 헐.
입질!
진짜 어이없네.
히트! 오케이! 봤어, 못 봤어?
왜 나한텐 안 물어?
고기들도 사람을 알아보는 겨.
와, 근데 그 와중에 또 볼락 잡았다고?
그럼 너는 황어밖에 못 잡잖아. 이거 빨리 방생해줄게.
방생!
오케이.
잘 가세요. 나 해볼래.
이제 또 입질 안 온다?
와, 이 고기들이 사람 가리네.
이제 자기가 던지면 황어 문다.
나는 황어도 좋아. 어쨌든 대상어를 잡는 게 아니고 재미 보는 거잖아.
근데 확실히 컨텐츠는 성공이야. 내가 재미를 보고 있잖아.
낚시 싫어하는 신랑이 또 재미를 보니까 내가 기분이 좋구만.
자, 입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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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가. 나 근데 진짜 요즘 어복 뭐지?
진짜 고기 더럽게 못 잡네.
<laughs> 왔다.
오, 입질! 히트!
어, 뭐야? 아, 내 찌! 찌, 잠깐만! 안 돼, 가지마, 찌! 찌가 왜 빠지냐고!
나 오늘 새로 산 신상 찐데 너 저거 어떡할 거야?
아이씨, 조져버렸네. 아, 이렇게 낚시 끝난다고?
이렇게 오늘의 낚시도 끝났다고 한다. 저기요, 낚시 고수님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내 신상찌 어떻게 할 거예요?
거슬러줘.
안 돼.
채비 삼천 원이잖아.
내 정신적 피해 보상도 줘야 돼. 개이득. 밥이나 먹으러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고고!
고!
뭐 먹어?
자기 좋아하는 매운탕 주문해놨어.
매운탕을 주문했다고?
응.
고기 못 잡아가지고 매운탕 시켜놓은 거야?
<laughs> 여기 매운탕이 맛있어.
횟감을 잡아야지 매운탕을 끓여 먹지. 맨날 사 먹으면 안 돼.
하도 뭐라 그래가지고 먹으러 데리러 온 거 아니야. 우와, 대박. 맛있겠지?
오,
오늘은 자기 맞춤형 식사야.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럭 통으로 들어갔어.
나중에 시즌 때 선상 타면 이런 거 잡을 수 있는데. 이런 우럭 잡는 선상이 있어, 동해에도.
혼자 가서 한 열댓 마리 잡아와. 매운탕 끓여 먹게.
아, 그럼 보내주는 거야?
아, 갔다 와. 외박만 안 하면 되지.
아, 이거지.
맛있어?
이거지.
국물이 미쳤다.
아, 원래 이런 거 먹을 때는 짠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술 안 먹으니까. 짠.
짠.
고생했어. 와, 진짜 고기 많이 잡아줘야겠다. 너무 맛있게 잘 먹으니까 내가 미안하잖아.
미안하면 너가 사.
<laughs> 아, 또 나야, 이번에도?
응.
알았어. <laughs> 많이 먹었어? 토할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자, 이렇게 재밌게 낚시도 했고 맛있는 밥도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